보고 어, 이렇게 어, 소통하면서 얘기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태용먹방티비에서는 또 어, 여기는 지금 댓글에 아무도 없는데 어, 누구랑 얘기하지 이러면 어, 다른 채널 두 개의 채널, 어, 오티 채널, One Taeyong 채널이랑 그 더블유피더블유 채널에 어, 실시간 방송 채팅하시는 분과 내가 소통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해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어, 김동민이 제가 너무 러블리 현이님 덕분에 기분이 좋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아침을 맞이할 수 있네요, 여러분들 덕분에. 자, 우리 다 함께 어, 러블리 현이님부터 한번 해봐요. 주어를 현이님, 쉽게 현이라고 해서 자, 따라해볼게요. 율동은 요렇게 요렇게 하면 돼요. 자, 쉬워요. 다 함께 해봅시다. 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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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현이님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현이님, 저의 하트를 받아주세요. 하트 미사일 날라갑니다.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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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트 폭탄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터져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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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러블리 현이님, 어, 제 채널에 이렇게 들어와 주셔갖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어제 슈퍼챗 만원 후원해 주셔갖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제가 그 돈으로 어, 정말 좋은 책을 사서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구독자 여러분들께 좋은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김동민님, 태용님 휴대폰 찾았으니 잃어버리지 마세요. 또 잃어버리시면 저는 너무 슬퍼요. 아이고, 알았어요. 안 잃어버릴게요. 자, 다음은 우리 김동민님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어, 한번 해봐요. 자, 자, 김동민님 이름으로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따라해보세요. 율동은 요렇게 요렇게 하고 짱 할 때 짱 요렇게 해주시면 쉬워요. 그리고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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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요렇게 하는 거 다 쉬우니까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해봐요. 자, 김동민님 이름으로 합니다. 자, 시작. 김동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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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김동민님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김동민님, 저의 하트를 받아주세요. 하트 미사일 날라갑니다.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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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김동민님, 제 채널에 이렇게 항상 어, 첫 번째 멤버십 회원님으로서 매일매일 들어와 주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어, 다른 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시고, 댓글도 열심히 채팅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다른 분들과 소통도 너무너무 잘 해주시고, 제 대신 어, 오히려 저보다 제 채널을 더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강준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강준님 이름으로 우리 다 함께 어, 그 긍정성 한번 해봐요. 어, 김동민님 저도 너무너무 사랑해요. 아이고, thank you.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강준님 이름으로 다 함께 해봐요. 율동 쉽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짱 해주시고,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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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트 폭탄 만들어서 뿅 터트리고, 이렇게 폭탄이, 하트 폭탄이 터뜨렸으니까 하트가 떨어지는 겨. 하트, 하트 눈이 떨어지는 겨. 알겠죠? 자, 시작. 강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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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강준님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자, 하트 미사일을 받아주세요. 강준님. 저의 하트 미사일 날라갑니다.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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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트 폭탄이 모였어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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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강준님 아침부터 제 채널에 놀러와 주셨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